네, 안녕하세요. 난타 컵타 강사 김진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은 두 개의 컵이 또 이렇게 있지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뭐 바꾸기도 배웠고 또 이렇게 포개는 것도 배웠고 올라가는 것도 배웠고 돌리는 것도 배웠어요. 그런데 그거는 이제 작품마다 응용을 하기 때문에 작품이 하나씩 쏙쏙쏙 들어갈 거예요. 어, 도구가 그렇게 뭐 거창하지 않아서 두 개로 활용할 수 있는 거는 우리 어르신들 건강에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아주 쉬운 거. 양양 태태 양양 태태. 자, 난타북은 여기를 쳤는데 우리는 이렇게 태를 이렇게 치지요. 양양 태태 양양 태태 양태 양태 오엔 오. 네 박자 아니고 세 박자. 왜냐하면 다음에 손을 가야 돼서 한 박자 내려오는 박자가 있어요. 다시 태, 태, 양, 양, 태, 태, 양, 태, 양, 태, 오, 에, 노 하고 난 다음 짝짝 오에 노 일 번 간다. 짝짝 오에 노 바꾸어 주세요. 한 번 더 갑니다. 오에 노 짝, 짝짝 오에 노 바꿔주세요. 다음은 이제 오에 치는 거예요. 짝짝 오에 노 짝, 아, 아, 먼저 했어요. 오에 노 짝, 아, 짝 했지요. 그 다음은 어, 네 번 갈까요? 짝짝 오에 노 요렇게 가셔도 되고 짝짝 오에 노 짝 이렇게 가셔도 상관없어요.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다음은 좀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다음에 자, 여섯 개 했지요. 오, 엔, 오 하셔도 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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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셔도 되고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그러면 연결해서 해볼게요. 짝짝 오에 노, 짝짝 오에 노, 짝, 한 번 바꿔주세요. 자, 어떻게 할까요? 바꿔요. 짝짝 오에 노, 짝짝 오에 노, 짝짝 오에 노 이렇게 하셔도 되고 짝짝 오에 노, 짝딱, 짝짝 오에 노, 짝딱 이렇게 하셔도 된다 했어요. 하나, 둘, 여섯. 딱 해도 되고 오엔 오엔 해도 돼요. 다 그 다음은 음악이 나오면 아까 빠라빠빠 어, 지난 시간에 배웠던 빠라빠빠 하나, 짠, 둘, 셋, 셋, 넷 한 다음 양, 오엔 오엔 하나, 둘, 셋, 넷, 양, 오엔 오엔. 자, 지난, 지난 시간에 우리 으따도 배웠어요. 으따, 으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흥이 좀 있으신 분들은 조금 한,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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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따, 으따 이렇게 올라가면서 운동 삼아 이렇게 하셔도 좋아요. 여덟 번 갔어요. 다음은 양양 굴리 굴리, 양양 굴리 굴리. 가운데서만 굴리면 재미없겠죠. 양양 굴리 굴리, 양양 굴리 굴리. 그 다음 양, 양 앞으로 밀기. 하나, 둘, 셋, 넷 하는데 미는 것도 어, 앞에서 밀어도 되고 옆에서 밀어도 돼요. 하나, 둘, 셋 방향으로 쭉 해도 되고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하나 이렇게 밀어도 되고, 어쨌든 미는 게 하나, 둘, 셋, 넷을 본인 마음대로 두 번을 쳐도 되고 세 번을 쳐도 돼요. 하나, 둘, 셋 해도 되고 하나, 둘, 셋, 넷 해도 돼요. 다시 정리. 양, 양, 태, 태, 양, 양, 태, 태. 양, 태, 양, 태, 오, 엔, 오. 짝짝, 오, 엔, 오. 다음은 바꿔주세요. 바꿔주세요. 한 번 더 했다. 짝짝 오엔 오 바꿔주세요. 다음은요. 짝짝 오엔 오 짝짝 짝짝 오엔 오 짝짝 오엔 오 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 이, 삼, 사, 오 해도 되고 오, 엔, 오, 엔, 오 해도 되고 마음대로 하세요. 다음은 하나 치고 둘 치고 치고 갔다 양. 다음은 오, 엔, 오, 엔. 하나, 둘, 셋, 넷, 양, 오, 엔, 오, 엔. 다음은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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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양, 양, 굴리, 굴리, 양, 양, 굴리, 굴리, 양, 양, 굴리, 굴리.
네 번 갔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이제 지금 한 거 컵타를, 퍼포먼스 컵타를 음악하고 함께 지난 시간에 배웠던 빠라빠빠 음악하고 같이 해볼게요.
달린다 달려간다. 까지 숨이 차도 힘차게 달려가야 한다. 청춘의 이름으로 미지의 꿈을 향해 끝까지 완주해야 한다. 아무리 커다란 힘겨운 시련들이 버티고 서 있다 해도 우리는 할 수 있어. 이룰 거야. 빠빠 빠빠빠 청춘의 나팔을 울려라. 빠빠 빠빠빠 높푸른 하늘에 퍼져라. 빛이 노란 글라스에 희망의 술을 부어 모두 함께 술잔을 들어라. 우리들의 청춘을 위해 다같이 소리 높여 건배 건배. 저런 노를 저어 끝까지 숨이 차도 힘차게 쳐가야 한다. 청춘의 이름으로 미지의 꿈을 향해 끝까지 쳐가야 한다. 아무리 커다란 힘겨운 시련들이 버티고 서 있다 해도 우리는 할 수 있어. 이룰 거야. 빠빠 빠빠빠 청춘의 나팔을 울려라. 빠빠 빠빠빠 높푸른 하늘에 퍼져라. 저 넓은 세상의 바다 위에 희망의 배를 띄워 모두 함께 힘차게 노를 저어라. 미지의 세계를 향해 다같이 소리 높여 어디에 차 빠빠 빠빠빠 청춘의 나팔을 울려라. 빠빠 빠빠빠 높푸른 하늘에 퍼져라. 빛이 영롱한 그라스에 희망의 술을 부어 모두 함께 술잔을 들어라. 우리들의 청춘을 위해 다같이 소리 높여 건배 건배. 다같이 소리 높여 건배 건배.
네, 수고하셨습니다. 일 절하고 이 절하고 다르게 했어요. 왜냐하면 이 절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컵타를 응용을 했어요. 그래서 어, 옆에 원고는 그냥 참고로 하시고 일 절과 이 절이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섞였다는 거 어, 참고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건강하시고 다음 주 뵙겠습니다.